안녕하세요. 손으로 푸는 통계입니다. 오늘은 표본 평균의 분산이 왜 모분산을 표본의 크기로 나눈 것인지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등식을 증명하게 될 건데요. 모집단에서 표본을 추출하는 그림은 더 이상 그리지 않을게요. 3번, 4번 강의에서 아주 자세히 그렸기 때문에 다 안다고 생각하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 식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 확률과 통계 책에도 등장하는 식이에요. 그런데 고등학교 확률 통계 책에는 자세한 증명은 없고 아주 간단한 예제를 통해서 그 예제에서 이 등식이 성립한다는 걸 보이고 넘어가거든요. 근데 오늘 설명할 내용 중에 그렇게 복잡한 내용이 없어서 고등학생 분들도 보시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럼 증명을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분산을 기대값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x bar 마이너스 뮤의 제곱, 편차의 제곱의 평균으로 표현할 수가 있죠. 그리고 표본 평균 같은 경우는 이렇게 표본에 있는 모든 원소들의 합을 표본의 크기로 나눈 것으로 표현할 수가 있겠죠. n은 표본의 크기고요. 자, 그러면 이 x바를 여기다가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수학적인 처리를 하나 해줘 볼게요. 이 뮤는 n분의 n뮤와 같죠. n 약분하면 없어지니까 이 n분의 n뮤를 대입을 해줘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이 두 분수를 합칠 수가 있어요. 합쳐보겠습니다. N분의 시그마 i는 1에서 n까지 xi고요. 빼기 n뮤인데 이 n뮤를 시그마 안으로 넣어줄 수 있겠죠? 이렇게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이거의 전체 제곱의 평균이 됩니다. 이 n뮤를 왜 시그마 안으로 넣어줄 수 있냐면 n뮤가 뭐랑 같냐면 시그마 i는 1에서 n까지 뮤와 같죠. 뮤가 n개 있는 거니까 이게 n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변형을 해줘서 시그마식으로 하나로 합쳐준 겁니다. 이제 여기서 n제곱분의 1을 밖으로 빼고요. 상수니까 밖으로 빼고 정리를 해주면 이것의 제곱이 됩니다. 자, 그리고 간단하게 또 풀어 써줘 볼게요. x1 mu 더하기 x2 mu 더하기 점점점에 xn mu고요. 이것의 제곱입니다. 자, 이제 이 식을 전개해야 하는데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을 전개한다고 하면 이렇게 제곱항이 생기고요. 그리고 서로 다른 문자들이 곱해진 항이 생기겠죠. 이렇게 제곱항과 서로 다른 문자들이 곱해진 항으로 나눠서 써볼게요. 얘는 n제곱분의 1이고요.
기대값에 먼저 제곱항들이 앞에 써지겠죠. x1 마이너스 mu의 제곱 더하기 x2 마이너스 mu의 제곱 더하기 점점점에서 xn 마이너스 mu의 제곱까지가 써질 거고요. 그리고 서로 다른 항들이 곱해진 x2 마이너스 mu 더하기 x1 마이너스 mu 뭐 x3 마이너스 mu에서 점점점 이렇게 서로 같은 항들이 곱해져서 제곱항이 된 항들과 서로 다른 항들이 곱해진 항들로 나눠지겠죠. 그럼 이제 우리가 얘를 분리해 볼게요. 기대값을 서로 분리를 해 보겠습니다. 괄호를 더 이상 쓸 수 있는 괄호가 없는데 이 대괄호를 한 번 더 쓸게요. 그러면 x1 마이너스 mu의 제곱 더하기 x2 마이너스 mu의 제곱 더하기 점점점에서 xn 마이너스 mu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고, 더하기 기대값에 x1 마이너스 mu x2 마이너스 mu 더하기 x1 마이너스 mu x3 마이너스 mu 에서 점점점 계속 있겠죠. 이렇게 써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기대값들을 또 세분화시켜서 나눌 수가 있어요. 기대값에 x1 마이너스 mu의 제곱 더하기 기대값에 x2 마이너스 mu의 제곱 더하기 기대값에 xn 마이너스 mu의 제곱, 그리고 기대값에 서로 다른 항이 곱해진 x2 마이너스 mu의 mu 더하기 x1 마이너스 mu x3 마이너스 mu 이렇게 또 세분화시켜서 나눌 수가 있겠죠. 자, 여기서 이 서로 다른 항이 곱해진 기대값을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x1과 x2는 서로 독립의 관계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런데 두 변수가 독립이면 이런 식이 성립을 합니다. 예를 들면 a, b가 독립이라면 이렇게 분리를 해서 곱셈으로 분리할 수가 있어요. a, b가 독립일 때 이것에 대한 증명은 6번 강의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게 성립한다고 가정을 하고 사용을 할게요. 자, 그러면 이 식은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x1 mu 곱하기 x2 mu 이렇게 분리가 되고요. 이 식을 잘 보시면 2x1 빼기 2 mu로 분리가 되죠. 그런데 이 mu는 mu가 어차피 상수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2의 기대값은 2잖아요. 그래서 이 기대값은 그냥 mu가 되고요. 크기가 1인 표본의 기대값은 mu가 되죠. 그래서 빼면 0이 됩니다. 얘도 0이 되고요. 그래서 얘가 0이 되고요. 서로 다른 것이 곱해진 모든 것은 같은 원리로 전부 다 0이 돼버립니다. 자, 그래서 뭐만 남겨지냐면 n제곱분의 1에 이렇게 같은 항들이 두 번 곱해진 기대값만 남겨지게 됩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 기대값을 한번 보시면 의미가 얘는 크기가 1인 표본의 분산이 됩니다. 크기가 1인 표본의 평균을 뮤라고 했었고 분산을 시그마 제곱, 그러니까 모평균과 모분산과 같아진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따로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7번 강의에서 이 내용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기가 1인 표본의 분산은 시그마 제곱과 같아요. 총 몇 개죠? 다 크기가 1인 표본들인데 n개죠. 그래서 n 시그마 제곱입니다. 근데 얘가 n제곱으로 나눠져 있으니까 약분하면 n분의 시그마 제곱이 되죠. 그래서 우리가 표본 평균의 분산은 모분산을 표본 크기로 나눈 것이다를 증명을 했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네, 다음 강의인 6번 강의에서는 두 변수가 독립일 때 이렇게 기대값을 곱셈으로 분리하는 게 왜 가능한지를 설명드릴 거고요. 네, 그리고 7번 강의에서는 표본 크기가 1인 경우에 그 평균이 모집단의 평균과 같고 분산이 모분산과 같다고 하는 이 조건을 계속 써왔어요. 직관적으로 이해가 가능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기도 하는데 이게 왜 그렇게 되는지를 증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